이 세상의 끝에서 널 기다리고 있겠다.
드디어 드디어 여러분들 드디어 던전형 사냥터가 나왔습니다. 너무 기다렸어요. 제가 검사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필드에서 무한사냥이 약간 주된 컨텐츠다 보니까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던전 같은 게 나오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약간 희망을 갖고 게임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6월 2일자로 아토락시온 바아마키아라고 협동형 5인 던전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아주 감격의 순간이에요. 일단 아토락시온 바아마키아에 대해서 조금 간단히 알아보자면 레벨 57 이상, 뭐 57 이하인데 이런 컨텐츠를 즐기실 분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선행 퀘스트가 있는데요. 특정령을 불러서 메인에서 I의 초대장을 완료를 하셔야 돼요. I의 초대장을 완료를 하고 나면 아토락시온 퀘스트가 나옵니다. 이어서 아토락시온을 따라가다 보면 던전 안에서 퀘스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던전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는지 자연스럽게 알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지식을 보유해야 한다고 하는데 메디아 메인 의뢰 진행 중 획득 가능. 이거는 메디아 메인 퀘스트까지 깼다면은 문제없이 진행 가능하고요. 각성 및 전승 완료. 저희가 뭐 맨주먹으로 들어갈 건 아니니까 요거는 뭐 당연한 얘기겠죠. 그리고 캐릭터당 한 번인 거 보니까 캐릭터마다 각각 따로입니다. 아토락시온은 5인 파티예요. 5인 파티 사냥터. 5인이 안 되면 절대 깰 수가 없어요. 무조건 5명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하드 모드와 일반 모드가 있는데요. 하드 모드는 말 그대로 더 어려운 모드고, 일반 모드는 그냥 일반 모드입니다. 일반 모드는 엘비아 채널이 아닌 채널에서 진행을 하면 일반 모드로 진행이 되고요. 엘비아 서버에서 아토락시온을 들어가게 되면 하드 모드로 진행이 돼요. 그리고 일반 모드로 하게 되면은 그만큼 쉽다는 거잖아요. 검은 사막에서 추천하는 공방은 250공 300방 이상, 하드 모드 같은 경우는 280공 340방 이상이 되어야 그나마 깨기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일단 일반 모드를 갔다가 일반 모드 한번 클리어하고 그 다음 하드 모드를 갈게요. 주위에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하드 모드는 꽤나 진짜 어렵다고 해서 일단 일반 모드로 한번 약간 적응을 한 다음에 그 다음 하드 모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는 사실 못 가고 길던분들 오시면 그때 갈게요.
자, 딜로 애들 딜해주세요.
딜템포 따라오세요.
일단 이 박스를 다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보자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 상호작용 해봐. 상호작용 해봐.
응.
지금 동서남북으로 다 발판 있거든요?
뭔가 나 쏘죠.
아, 그러면 다 밟아보죠, 네 명이.
끝에.
됐다, 형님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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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피가 전혀 안 나는데, 형님들?
근데 합체하고 나니까 풀피 되네.
보스, 저 보스 두 마리 떨궈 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그럼 위치가
자, 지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됐다, 됐다, 됐다.
오, 깼다, 깼다, 깼다.
됐다, 됐다.
아, 이거 리하자, 형. 안 되겠다. 둘 다 풀피 됐어.
이거 죽어야 되죠?
네, 죽어야 돼.
네, 죽어야 돼.
어차피 수정 안 깨져, 여기. 아까 피가 5% 차이로 어긋났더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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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2패, 2패.
됐어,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한번 죽으면 이거 부활 안 되는구나.
다 죽을 때까지 부활 안 돼.
네, 부활이 안 돼. 하고. 나 죽어.
아, 빨간색 여기네요?
와, 나 긴탈.
아, 이거 안 된다, 형. 이거 씨.
아, 씨.
와, 나 이거 다 갔다.
나 죽었다.
아, 이거 끝났다, 형. 기회 다 끝났다.
아, 씨. 야, 진짜 존나 어렵다. 미치겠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네, 아, 모두 고생하셨어요. 아우.
네.
그러면 원인은 그거네. 인원수. 5명이 무조건 다 살아야 깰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 4명이면 구슬 박치기가 안 되는 것 같아. 잘. 5명이면 어거지로라도 어떻게 여기 갔다 하다 보면은 깨지는데 4명이니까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계속 죽었잖아.
그리고 사람이 적으면 술을 많이 못 들고 있잖아.
그렇지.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자, 일단 길드원분들하고 파티는 완료를 했고요. 아토락시온 메인 퀘스트를 쭉 따라오다 보면은 14번째인가? 그때부터가 이제 아토락시온을 들어가서 퀘스트를 진행하는 방식이에요. 아토락시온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열쇠가 필요하거든요. 가공창 열고요. 가열 눌러주시고 화각 49개, 화염의 가루 49개, 블랙스톤 가루 49개, 절망의 흔적 49개, 맑은 액체 시약 49개 이렇게 해서 가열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타리브레의 눈물이 제작이 되고요. 문으로 가가지고 상호작용을 하시면 아토락시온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부캐를 에단, 탐험가 에단 앞에다가 세워두시고요. 부캐를 에단 앞에다 세워두는 이유는 지금 6월 30일까지 이벤트 퀘스트가 하나 있어요. 크론서 150개나 카프라스돌 100개를 받을 수 있거든요. 부캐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본캐로 이제 아토락시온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타리브레의 문에서 아토락시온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아토락시온에 이렇게 입장이 되면은 이제 메인 퀘스트 따라서 상호작용을 하시고 앞쪽에 보이는 구조물 여기 가셔서 몹을 소환하시면 되는데요. 큐브 3개가 빛이 되게 강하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게 이제 약한 상태에서 강하게 될 때가 쿨이 존재하는 것 같은데, 이 강하게 빛이 나올 때 그 밑에 이렇게 서 있으면은 잡몹들이 출현을 해요. 그래서 이 몹들을 잡아주신 다음에 바아의 차가운 가시 10개를 모아주시면 돼요. 잡몹들도 바아의 차가운 가시를 주는데 좀 단단한 큰 몹들이 되게 잘 주거든요. 되게 높은 확률로 루팅할 수 있고요. 파티원 5명이 10개씩 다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꼭 저 한 자리에서 10개를 모을 필요는 없고요. 앞으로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앞쪽으로 가면 몹이 젠되는 구조물들이 또 앞쪽에 계속 있거든요. 잡으면서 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10개가 모이게 돼요. 메인을 쭉 따라오다 보면은 이렇게 첫 번째 퍼즐 맞추는 구간이 있어요. 이거는 저울을 맞추는 거거든요. 양쪽의 무게를 측정을 해요. 여기 발판 위에다가 이 상자 6개를 각각 3개씩 양쪽 발판에다 두고 무게를 동일하게 맞추면 퀘스트 완료가 되는 그런 퀴즈입니다. 가장 왼쪽에 있는 상자를 일단 올리세요.
일단 상자가 올라갔기 때문에 왼쪽으로 기울었죠. 두 번째 상자가 무거운지 가벼운지를 측정을 해보는 거예요. 반대편에 올려놓을게요. 상자의 무게가 세 가지예요. 가벼운 거, 중간, 무거운 거, 이렇게 세 가지인데 상자를 왼쪽에 하나를 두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 상자들을 측정을 해주셔서 알기 쉽게 구분을 해 놓으시고 마지막에 무게가 같은 상자들끼리 나눠서 양쪽에 올려주시면 클리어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얘가 무거운 거가 될 거예요. 얘를 올려보면 이렇게 수평이 될 겁니다. 양쪽이 다 무거운 거니까. 그렇게 되면 가벼운 거 2개, 중간 무게 2개니까 각각 한 개씩 나눠주면 되겠죠. 이게 또 퀘스트를 처음에 헤딩으로 할 때 정말 재밌어요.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도 있는데 저는 처음에 헤딩으로 했거든요. 정말 재밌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불빛이 강하게 나오죠. 상호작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첫 번째 파티원 중에 상호작용을 빨리 하고 맞춰버리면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다시 초기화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남은 파티원들이 되게 빠르게 상호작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다 끝났으면 다음 메인 진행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메인을 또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또 30마리를 잡으라고 또 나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또 바아의 차가운 가시를 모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냥 뭐 한 3개, 4개 이렇게 모였으면 또 앞으로 또 좀 전진해갖고 메인 깨고, 또 한 7개, 8개 모였으면 또 앞으로 좀 전진해갖고 또 메인 깨고, 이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10개가 모이게 돼요. 가시를 10개를 모아야 되는 이유는 그게 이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는 열쇠가 돼요. 네, 메인을 이렇게 쭉 따라오다 보면은 또 이제 절벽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를 올라가셔야 돼요. 이렇게 암벽 등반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초고수기 때문에 막 올라가 그냥. 이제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제 여기가 이제 또 두 번째 다 상호작용을 다 완료하고, 자, 이 친구가 세 가지의 모션을 가지고 있고요. 칼을 휘두르는 모션, 그리고 방패를 휘두르는 모션, 방패를 찍는 모션, 이게 세 가지 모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세 가지 모션으로 8번의 동작을 하거든요. 이거를 순서대로 기억을 하셨다가 처음이 칼 휘두르는 동작, 두 번째가 방패 휘두르는 동작, 세 번째가 찍는 동작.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칼, 방, 찍이라고 외웠고, 칼방찍이라고 하면은 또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순서로 했어요. 칼은 1번, 방패 휘두르는 건 2번, 방패로 찍는 건 3번. 그래서 상호작용을 하고 얘가 일어나서 모션을 취할 거예요. 그리고 채팅창을 열고 방패로 찍었죠. 그러면 3번. 칼을 휘둘렀으면 1번. 또 휘둘러서 1번. 자, 방패로 또 찍었기 때문에 3번. 방패로 또 찍어서 3번. 또 찍어서 3번. 방패를 휘둘렀으니까 2번. 칼을 휘둘러서 1번. 자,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이 불빛 나올 때까지만. 불빛이 나오는 거는 이 모션이 이 자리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놓고 3번. 불빛이 나오면 내려오면 돼요. 그 다음 1번. 그 다음 또 다시 1번이죠.
2번. 자, 불빛이 또 나오죠. 가서 상호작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퀴즈를 다 풀면 그냥 멋있게 밑으로 낙하시면 돼요. 저희 샤카투 인장 깔 때 항상 훈련을 하기 때문에 낙하하시고 메인 퀘스트를 또 깨러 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다음 구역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먹었던 가시를 간이연금을 해줄 거예요. 10개를 간이연금하면 간이연금이 됐으면 파장이 파티원들을 이동시킬 수 있어요. 솔마기아에 상호작용을 해요. 그러면 다 같이 이동이 됩니다. 여기서 또 이 메인 퀘스트를 또 따라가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4개의 기둥에 순서는 랜덤으로 해서 기둥에 빨간색이랑 파란색으로 불빛이 들어오는데요. 그 순서를 색깔별로 각각 기억을 했다가 마지막에 4개의 기둥 전체에 들어오는 색깔을 순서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에 4개의 기둥에 빨간 색깔이 들어오게 되면 빨간 색깔 순서만 상호작용을 하시면 클리어가 됩니다. 야오가 빨간색 외우고 연우지 형님 파란색 봐주실 수 있나요?
예, 제가 파란색 볼게요.
네. 네, 그럼 상호작용 할게요. 보고 입력을 하신 다음에 길드챗이나 파티챗에 쳐주세요. 왼쪽부터 1, 2, 3, 4 눌렀어요.
네.
파란색 3, 4, 4, 3, 3, 4. 자, 됐죠? 상호작용 하세요. 자, 이렇게 되면 또 다시 불빛이 또 중간에서 굉장히 강렬하게 빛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다시 저희가 내려왔던 곳으로 올라가요. 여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상호작용을 다 완료하신 후에 스텔라기아 기준으로 동서남북 90도 방향에 발판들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발판이 있고 90도 돌려보면 저쪽에 발판이 있고 90도를 돌려보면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조금 앞쪽으로 가면 어이씨! 조금 앞쪽으로 가면은 저렇게 발판이 있어요. 그리고 저쪽 방향 보면은 또 발판이 있죠. 이 원형 발판에 파티원 4명이 올라가게 되면은 스텔라기아에 불빛이 강렬하게 또 들어오고요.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면 남은 한 분이 상호작용을 하고 퀘스트를 깨신 분은 다른 자리랑 교대를 해서 교대하신 분이 퀘스트를 또 깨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또 크라텐이라는 보스몹을 잡아야 되거든요. 악한같이 생긴 크라텐을 잡으면 끓어오르는 심장 조각을 먹을 수 있어요. 이거는 근데 무조건 100% 루팅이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한 분이라도 못 먹으면 한 마리 더 잡아야 됩니다. 와! 죽었어. 엘카르 터졌어. 와, 씨, 내 엘카르 이거 어떡하냐? 떴다 여기.
어떤 거요?
크라텐 떴어요. 다 됐다, 다 됐다.
어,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드셨나요, 다른 분들? 루팅 안 됐나요? <laughs>
여기 한 마리 더 떴어요. 크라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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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몹이 점점 늘어나네.
<laughs> 아, 죽었어, 씨.
<laughs>
엘카르 또 터졌어! 아, 이거 미쳤네, 진짜. 와, 엘카르 두 개 터졌어. 아, 엘카르 터뜨렸네, 이게. 크라텐을 잡을 때 주변에 이제 이런 중간 보스 몹들이 같이 이렇게 뭐 소환이 된다거나 움직이면서 잡다 보면 어그로가 조금씩 끌리거든요. 전류 방출 같은 거 맞으면은 진짜 엄청 아파요. 일반인데도. 하필 또 오늘 엘카르 두 개 날아갔네요. 내 엘카르, 내 엘카르. 먹었다. 아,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갑시다. 자, 이제 어렵게 5명이 전부 다 끓어오르는 심장 조각을 다 모았어요. 바의 메마른 송곳니랑 끓어오르는 심장 조각을 합체를 시켜줘야 돼요. 자, 정렬 풀고 딱 돼 있네. 플러스를 누르겠습니다. 자, 바의 불타는 송곳니, 이거를 똑같이 바의 심장에 넣어줄게요. 자, 다 같이 넘어갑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 돌기둥을 보면 화살표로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작은 발판을 밟아주면 딱 딱 이때 멈춰. 타이밍 맞춰서 딱 멈춰주면 스텔라기어 쪽으로 기둥에서 빛이 나오거든요. 4개의 기둥을 다 조정을 해주게 되면 이렇게 하면은 크라투카처럼 침입자 감지해가지고 경고해갖고 1단계, 2단계, 3단계가 나오는데, 여기서 나오는 잡몹들은 그냥 다 때려 죽이면 됩니다. 이 마지막 3단계는요, 문구가 뜹니다. 상단에 오만의 첨탑과 공명하려 한다면은 오만의 첨탑을 깨야 되고요. 예, 지금처럼 기만의 첨탑과 공명합니다 뜨니까 기만의 첨탑을 깨면 됩니다. 됐습니다. 아, 이제 깼고요. 바에 속삭이는 종은 루크레시아 단도를 만들 때 사용이 될 거고요. 바에 불타는 송곳니랑 얼어붙은 이성의 껍데기를 합체를 해주면 바에 뒤틀린 송곳니 넣어주면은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루크레시아의 단도를 모두 만들어 주셔야 돼요. 파티원들 모두가 만들어야 되고, 루크레시아의 단도는 방금 전에 만들었던 바에 뒤틀린 송곳니랑 종, 이 두 개를 합쳐주면은 루크레시아의 단도가 되고요. 이거를 솔마기아에 넣어야 됩니다. 바의 정원 솔마기아를 눌러주고, 주간 퀘스트 다 받았지? 주간 퀘스트 다 받으신 분은 494를 입력하시면 깨질 거예요.
아, 됐다,
이제 보스로 들어가기 전이거든. 이게 바로 직전. 여기서 부캐를 들어가. NPC 에단한테 가서 이벤트 퀘스트를 받으면 돼. 자, 이제 바의 정원 솔마기아 누르시고 대화 바의 요람으로 우르키오스가 열리는데 열쇠 결합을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열쇠가 들어가요.
됐다. 다시 같은데요. 또 나고요. 네.
됐죠?
좋아.
입장.
입장?
확인 누르고 잠깐 있으면 자동으로 입장될 거야. 자, 마지막 보스방에 입장을 했고요. 보스와 한판 하기 전에 참고하셔야 할 게, 보스방에서 야영지가 펼쳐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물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바의 요람 솔마기아의 상호작용을 해보시면 상점에서 체력 마나 물약 구매 가능하시고요. 수리도 가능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활 불가하고 아무리 죽어도 수정이 깨지지 않아요.
오, 진짜.
자, 보면은 왼쪽과 오른쪽 둘 다 보스 몹이야.
이게 지금 1phase를 진행을 하는 거고, 왼쪽 몹에 우리들 중에 한 명이 가서 맡아줘야 되고, 맨투맨으로. 오른쪽 공룡한테도 가서 맨투맨으로 맡아줘야 돼. 그리고 나머지 3명은 어떻게 하냐, 중간에 특정 시간마다 잡몹이 생성되거든. 잡몹이 2마리씩 생성돼. 이 바로 밑에 3개의 기둥이 또 생성이 돼. 그 기둥을 한 대만, 그냥 평타 한 대만 치면 근처에 하얀 색깔 범위로, 혹시 하두모크 가봤잖아. 그
힘이 너무
응.
바닥에 이렇게 올라오잖아. 융해 땅이라 그래야 되나?
일단, 어.
<laughs> 융해 땅처럼 올라온단 말이야.
응.
그 자리에 가서 그 잡몹을 그 위에 올려놓고 패면은 좀 딜이 좀 들어가거든. 그렇게 해서 두 마리를 잡으면 그 잡는 동시에 우리가 각각 맡고 있는, 맨투맨으로 맡고 있는 저 보스 두 마리 피가 잘 빠져.
LDR. 아, 그 잡몹이 처리가 됐을 때.
그러니까 그러면서 동시에 맨투맨으로 잡고 있는 그 두 사람은 피가 얼마나 남았는지 공유를 해줘야 돼. 대충 5% 깠어, 10% 깠어, 50%까지. 그래서 둘 다 50% 이하로 떨어뜨려야 2phase로 넘어가. 50%를 동시에, 거의 동시에 까야 돼. 그렇게 해서 딱 2phase가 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둘이 합체를 해. 딜을 잠깐 넣다 보면은 구슬이 나와. 구조물 보이지 앞에? 저기를 보고 왼쪽에 있는 보스를 기준으로 저쪽을 11시라고 할게. 티라노사우루스 있는 데가 몇 시야? 1시가 되겠지.
한시.
그리고 우리 바로 오른쪽 밑에 5시, 왼쪽 밑에 7시. 저 자리에 기둥이 생성돼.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보라색, 이렇게 각자 기둥이 랜덤하게 생성이 되는데 밑에 필드에 구슬들이 생성이 돼. 랜덤하게. 그 구슬 근처에 내 몸을 갖다 대면 그 구슬이 내 몸을 따라와. 색깔 맞춰서 노란색 구슬은 노란색 기둥으로 가서 갖다 대면 되고, 각 기둥마다 3개씩 구슬 3개씩 넣어야 돼. 4개의 기둥을 모두 클리어하면 보스의 피가 엄청 빨리 깎여. 그걸 반복을 하면 돼. 그럼 끝이야. 참고해야 될 사항이 있어. 구슬을 내 몸에 붙였어. 마음이 급해갖고 대식이 쓰면 안 된다. 그냥 방향키로만 걸어서 조절해서 들어가서요.
아,
대식이 쓰면 구슬이 안 따라와. 막 가다가 실시간으로 구슬이 생기기 때문에 나는 빨간색 구슬을 갖고 막 가고 있는데 노란색 구슬이 내 앞에 생겨.
음,
그러면 그거 붙여서 가야 되거든. 그럼 빨간색에 갔다가 그냥 가는 길 갔다가 노란색 기둥으로 또 턴해. 구슬을 막 옮기는 도중에 만약에 두 사람이 겹치잖아. 그럼 서로 막 구슬을 뺏어.
음,
개판 5분 전이 되거든.
음,
최대한 서로 최대한 안 붙게. 또 주의사항이 있어. 바위가 돌아다녀. 돌덩이가. 그 돌덩이를 맞으면 범위 딜이 엄청나게 아파.
음,
한 2대인가 3대 맞으면 죽을 거야. 그 정도로 아프거든. 퐁퐁퐁 막 터져. 그러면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 다 죽거든. 그러니까 돌은 최대한 계속 딜을 넣으면서도 주위를 봐야 되고, 구슬을 가져다가 배달을 하면서도 주위를 봐야 돼.
어,
2phase는 그렇게 알고 1phase 먼저 해보자. 왼쪽 구석탱이까지 끌고 가. 난 오른쪽 구석탱이. 구석탱이까지 끌고 가서 딜 넣어. 자유롭게. 지금 봤지? 이런 결합에 실패해서 원인이 뭐지?
어,
이럴 때 딜이 빨리 들어가.
음, 오케이, 오케이.
그지? 딜이 잘 들어가지.
5%,
너무 멋져요. 나도 5%고.
10%.
자, 나도 한 지금 2cm 정도 깠거든. 자, 또 딜 들어가지?
어, 결합에 실패했어.
너무 잘했어요.
좋아.
아, 너무, 너무 멋있어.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몇 프로야?
15%, 15%.
이름을 보면 결전의 우르키오스라고 돼 있거든. 나는. 너는 루크레시아지.
나는 결전의 루크레시아. 어,
너는 아짜겠네? 나는 스자고. 첫 번째 글자로 피가 들어갈 때 말해줘.
음, 1cm 정도 남았네.
나도.
0.5cm.
오케이, 나 지금 숫자 들어갔어.
0.3.
약간 딜 좀 늦게 할게. 너 맨 마지막 글자 들어갈 때 말해.
들어간다. 들어왔어.
자, 맨 마지막에서 두 번째 글자 들어갈 때 얘기해줘.
50%까지.
나 두 번째 글자 들어간다.
성원들. 끝에서 두 번째 글자. 나도.
두 번째 글자 이제 지나간다.
세 번째 글자.
오케이, 나도 세 번째 글자 지금 이제 들어갔어.
오, 왜 이렇게 빨라?
세 번째 글자 지금 지나간다.
50% 거의 다 온 것 같아.
나도 그냥 딜 넣어. 계속 넣어. 이제 이 정도면 맞을 거야, 얼추. 이제 이거 봐. 동기화 실행해.
지금 딜 중지했어, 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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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2페이지 넘어가는 거야. 성공했어, 한 방에. 원투로 성공한 거야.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됐어.
탑승해. 딱 나오자. 그리고 이제부터 딜을 조금 넣다 보면 구슬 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이제 친구들아 놀 시간이야. 이때야. 각자 주위를 살펴봐. 기둥 떴지? 자, 이제 구슬도 뜰 거야.
어, 5시 노란색.
5시 노란색.
7시 보라색.
야, 노란색 끝났다. 노란색 오지마. 노란색 오지마.
빨간색 몇 시?
빨간색 1시, 1시.
1시, 1시.
야, 여기다.
제 끝이요.
아, 안 됐어, 안 됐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일단 딜 넣어, 다시. 너무 잘했어. 그래도 잘했어. 자, 요거 바닥 잘 봐. 바닥. 노란색 장판. 이 잡몹들 또 나와.
크레용이, 또 나오네.
잡몹들 같이 잡아야 돼. 잡몹 먼저 처리해주고. 자, 다 나왔다, 나왔다.
네.
기둥 나왔다.
그래서 세 개. 뭐야?
아이고. 다시 try 하자.
지정장소 그냥 가면 되지?
0.1 마이크로미터 깠어. 3번 넘어갈 때 말해줘.
한 번 도달.
오케이. 됐다.
됐다.
와, 나이스.
그 보라색 하나 터뜨렸고.
보라색 하나 터뜨렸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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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파란색 어디?
딜 넣어, 딜 넣어.
맞아, 맞아.
야, 장판 조심, 장판, 장판.
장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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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판.
구석이지 마, 구석이지 마, 구석이지 마.
오, 쉣!
저 죽었어요.
그래? 이거 안 되겠다.
네.
죽자. 이게 몹이 너무 많아서 시간만 끌다가 끝나겠다.
제,
화이팅 하자고.
화이팅.
띵.
화이팅, 화이팅. 두 마리 컷.
돌, 돌, 돌. 돌, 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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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돌, 돌.
나 죽어. 나 긴탈.
와, 오.
긴탈 썼어. 잠깐. 돌! 아씨! <laughs>
큰일 났다.
야, 됐다, 됐다, 됐다.
우와, 예, 예.
됐어. 딜, 딜, 딜.
나이스. 파란색 어디야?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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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끝, 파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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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딜, 딜.
됐다, 됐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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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뭐야.
뭐야? 메시지가 달라졌어.
이거 3페이지인가? 이게 3페이지인가 보다. 일단 3페이지가 시작되면은 역시나 위에 상단에 문구가 나오고요. 우르키오스를 때리는 그 자리에서 용암 장판을 생성하는데 즉사기 수준으로 굉장히 아파요. 전가로 막지 않으면 바로 피가 달아서 죽을 거예요, 아마. 이 바닥 장판을 구석에서 생성할 수 있도록 어느 방향이든 우르키오스를 구석으로 몰아주셔서 그 넓은 용암 장판을 구석에서 쓸 수 있게, 일정 시간 후에 또 용암 장판을 생성을 하는데 그때도 역시 그 구석에 바로 옆자리에서 또 용암 장판을 쓰게 해서 필드 전체에 조금 조금씩 용암 장판을 깐다는 느낌으로 계속 이동을 하면서 딜을 넣어주시면 돼요. 마지막 3페이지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딜을 넣다 보면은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잡았다, 잡았다.
알았어.
아, 고생했다.
와, 나이스.
야.
와. 다행이다.
이동된 공간에서 봉인된 바아의 시간에다가 상호작용 해주시면은 주간마다 받을 수 있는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루비를 넣고 사라진 새벽의 열쇠 이거 넣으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나가냐면 앞에 벽 쪽으로 가셔서 상호작용 해주시고 바의 정원으로 복귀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는 바의 창공으로 복귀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은 여기 나가는 구조물이 있어요. 이쪽 솔마기아에 상호작용을 하면은 고대인의 석실로 복귀. 야, 백지가 얼마야?
한 1,000만 원.
아, 1,000만 원이야? 어, 라이텐이야. 일단 라이텐이야. 어, 장라이텐이야. 씨, 장라이텐 나왔어요.
말도 안 돼.
아씨.
말도 안 돼.
좋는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장라이텐 나왔어. 대박. 야, 씨, 오늘 엘카르값 벌었다. 자, 일단 이로써 일반 모드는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 오늘 이제 일반 모드를 완료한 소감을 말하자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진심으로 엘카르 깨진 거 빼고 진짜 화가 날 뻔했는데 여기서 또 나오는 보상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주간 퀘스트로 이 정도 보상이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냥을 하다가 막 좀 지루할 수도 있고 따분할 때 길드원분들하고 또 친구들하고, 친구가 없나? 죄송합니다. 재밌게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오랜만에 협동형 던전을 깨면서 또 성취감이 생겨서 좋았습니다. 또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를 즐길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하드 모드로 찾아오겠습니다. 하드 모드 딱 기다려. 내가 간다. 퉁기 먹었고, 아, 또 퉁기야.
리니지 하시는 분들이 이래가지고.
야, 퉁기 또 먹었어.
와.
3퉁기 했어. 어떻게 보면 엘카르 깨진 게 다 잘 됐어. 수정 추출 도구를 아낄 수 있게 됐어. 오히려 좋아. 2000 마일리지네. 2000 마일리지. <laughs> 어차피 뺐어야 됐거든. 몰라. 잠깐만, 나 똥 좀 싸고 올게. 계속 좀 나왔다가.
아, 맞아.
잠깐만. 나왔고.
오케이.
어?
왜요? 왜?
와,
왜?
똥 싸고 와서 내가 템을 빼놨었거든? 하사신으로 하려고. 훔 깨졌어. 강움. 퉁기값 2개 날렸네. <laughs> 어? 야, 생각해보니까 좋은 점이 있었어. 강움 지금 낄 필요 없잖아. 어차피 빼야 되는데. 엘비아 모드 가려면 어차피 빼야 되는데.
어차피 빼야 돼요.
어차피 빼야 되는데 추출도구 하나 또 아꼈네. 이러면.
와, 마일리지 1,000원이 또 아꼈고.
씨야, 마일리지 또 아꼈네. 오히려 좋아. 씨.
엘카르 먹었다.
어?
나이스.
에이?
나이스 카라! 하나 먹었어, 하나.
잠깐만, 이거.
이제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만 먹으면 족쇄가 풀린다.